자, 오늘 풍정라디오 마을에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특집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동민 여러분께서는 바쁘시더라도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풍요롭고 정겨운
우리 마을 고향 라디오 라디오 시작합니다.
풍정라디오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풍정라디오 마을에서 진행되는 선거 특집 방송을 진행하는 일일 디제이 이상배입니다.
풍정라디오 일일 디제이 손순이라고 합니다.
풍정라디오 마을이 유명한가 봐요.
그러게 진짜 정말 우리 여기 서, 선거 특집 방송을 한다고.
네. 예.
아이고 진짜.
<laughs> 뭐 그렇다고 뭐 대통령 후보가 나와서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거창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선거에 임해서 그래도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누구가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그렇죠.
어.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선거는 뭐 자주 참여했나요? 어쩌다 한번 해봤나요?
아이고, 나는 우리는 선거로 간다 그러면 대바람이고만 일찍 가요.
그 디제이님께서는 언제 서-, 대통령 선거 투표를 해보셨어요?
내 생각엔 한 삼십 대 했는 것 같아.
아, 나는 이십 대 했는데.
아, 예.
<laughs> 내가 이제 뉴스 보고 이래 하니까 지금 열여덟 살부터 한대요.
열여덟 살부터요?
대통령 선거, 어, 고등학생 나이가 열여덟 살이잖아요. 그죠?
예, 그,
그 젊은 사람들은 생각을 어떻게 하고 또 어떤 기준선으로 투표에 참여할 건지 한번 전화를 한번 걸어가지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음. 아이고, 진짜 정말로 좋은 생각이시다.
<laughs> 또 우리, 우리들 기준하고 다를 수도, 어?
진짜로. 맞아, 우리, 오, 전화 온다.
아이, 깜짝이야. 어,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투표를 하게 된 십팔 세 유권자 홍경숙이라고 합니다.
예. 아, 반가워요.
이상배 이장님 맞으신가요?
예, 반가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그 풍정 라디오 마을에서 그 뭐 대통령 선거 특집 뭐, 뭐 방송한다고 하셔가지고요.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수소문 끝에 전화를 드렸어요.
네. 그래, 지금 젊은, 요번에 십팔 세부터 투표가 있다고 해서 젊은 층들은 어떠한 생각을 하고 갖고 있고 또 투표에 참여하실지 안 하실지 그런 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그래 이제 통화를 하고 싶은데 전화가 마침 왔네요.
네네, 네, 네네. 아, 네.
예.
아, 저도 그냥 지금 뭐 투표권이 이제 투표를 뭐 대통령을 뽑을 수 있다니까 조금 얼떨떨하고요.
예. 예.
음, 그냥 저희 반에 보면 이게 투표를 할 수 있는 친구도 있고 안 되는 친구도 있는데 제가 일단은 저는 이제 투표를 할 수 있어서 이번에 이제 대통령 선거를 이제 처음 이제 경험을 하는데요.
예, 예,
음, 뭐 국민의 <laughs> 한 사람으로서 이제 저도 이제 권리를 소중하게 이렇게 소중한 권리를 행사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죠.
예. <laughs> 그러면은 그 대통령을 뽑을 때 그냥 부모님 말씀을 듣나요?
네네. 네.
친구 말을 듣나요? 아니면은 정보를 어디서 얻어요?
<laughs> 음, 저희는 주로 뭐, 뭐 뉴스를 보는 시간이 잘, 뭐 저 같은 경우는 뉴스를 보는 시간이 잘 없어서 그냥 인터넷으로 주로 보고요.
예. 아, 예, 그렇지요.
뭐, 네. 그래서 그냥 저희는 좀 학생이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공약을 조금 보려고 해요.
아,
근데 그, 우리 또 선배님들은 <laughs> 뭐 먼저 뭐 이렇게 투표 경험이 많으시니까요. 그거 좀 조언 좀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것 좀 물, 그 물어보려고 전화드렸어요.
예. 아, 그렇군요. 내가 처음 투표에 임하는 과정에서 그래도 나는 이런 후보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그래서 꼭 투표를 한번 참여해 줬으면 좋겠고, 내가 소신껏 참 내 대신에 나라를 이끌어 간, 가는 분, 그런 분을 선택해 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죠.
네. 네네. 아, 네네. 하여튼 저는 이번에 처음 투표를 하는 거라서 되게 조금 두근두근 거리거든요.
음, 네.
전화 통화를 해서 조금 뭐, 예, 조금 덜 두근두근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 맞아. 진짜 맞아요.
감사합니다.
그, 예, 진짜 전화
오늘 전화 잘 주셨네요.
<laughs> 네네네.
잘하시네.
<laughs>
예.
아이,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네.
네.
그래, 우리 이런 분위기를 좀 즐겁게, 재미있게 한번 이끌어 볼랄게요.
그, 그, 예. 그래 보시더.
예, 예,
그런데 투표를 잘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기분으로 우리 오늘 노래를 한 곡 하고 뭐 이래 참 이래서면 어떨까요?
예. <laughs> 그럴까요?
예. 그런데 노래를 뭘 노래를 부르고?
그러면, 음, 그러면은 지금 십팔 세부터 투표를 하잖아요.
예. 예. 그렇지.
그러면 우리 낭낭 십팔 세 어떨까?
오, 좋다. 진짜, 아이고, 진짜.
<laughs> 어, 노래, 노래가, 어, 어,
그렇게 노래도 우리 지금 첫 참말로 어? 십팔 세가 투표하는 어, 그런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낭낭 십팔 세.
음, 음.
멋지다, 진짜. 멋져요.
<laughs>
멋져. 그래, 우리 그 노래 한번 해보시다.
내가 한번 해볼까요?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숨이 두근거려요.
나는 가슴이 두근거려요. 당신만 아세요. 열일곱 살이에요. 가만 가만히 오세요. 요리조리로.
파랑새 꿈꾸는 버드나무 아래로.
노래 다 듣고 나니까 기분 전환도 좀 되고 긴장도 좀 풀렸지요?
예, 그러네. 예, 그래요.
<laughs> 그러면은 제가 문제를 한 개 낼 테니까 맞춰볼래요?
예. 예. 뭐, 어른 가이면 뭐, 맞출 수도 있.
예. <laughs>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 사전에 투표를 해야 되는데 대통령 선거 투표를 미리 하는 거를 뭐라고 할까요?
사전투표.
아이고, 맞았어요.
아니, 맞지?
네.
예, 그거는 뭐, 어느 누구라도 그걸 모르려고.
<laughs> 그럼 사전 투표를 맞추셨는데 그럼 사전 투표일이 언제인지 알아요?
예. 사전투표는 내가 사전투표하는 날은 내가 꼭 기억하고 있는데 왜 안 가면 난 꼭 저게 삼월 삼일 날을 용돈 받는 날이래 가지고
음. 예. <laughs> 예. 그럼 내가 힌트를 한 개 줄게요.
뭐
노래 한번 들어가면서 한번 맞춰보실래요?
그래요. 그래 좀
뭐라 그랬어요?
쓰리, 포
그럼 뭐 어떻게 돼요?
삼월 사일 아니지, 삼월 사일이지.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삼월 사일이 사전투표일입니다.
예, 예.
삼월 오일도 사전투표일이고.
예, 예.
그래, 하, 역시 촌에 살으시도 어르신 참 머리가 비상하세요.
아, 그래, 참 옛날에 머리 좋다 소리 들었는데 그래도 그쯤은 그래도 좀 기억을 하고 있는 거 보이 그래도 싹 죽진 않았네.
예. 어. 자, 이제 정답을 맞추셨는데, 그래, 사전투표 참여 많이 하시고, 가실 때는 주민등록증 꼭 가지고 신분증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래 가셔가지고 전국 어디에서나 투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요.
자, 그러면은 그 노래 아까 마지막까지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시다. 예, 그래 좋지.
<laughs> 이번에는 풍정마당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좌우지간 사연 한번 읽어봅시다.
예, 그래요.
네.
예. 애들이랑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손자가 대통령 선거는 왜 수요일에만 하느냐고 라고 묻, 묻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그 몰랐는데 달력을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왜죠?
그 나도 잘 몰라요.
왜 수요일일까?
수요일에는 숫자가 삼 일에서 그래서 수요일로 안 했는가?
예. 아니면 학교 다닐 때 우수 미양 그래 저 그때 수가 제일 좋잖아요, 진짜로.
어. 그땐 통지표 그래.
어, 통지표에 수만 나오면 제일 좋다 그래요.
<laughs> 야, 맞았어.
그러니까 수요일에 하는 거지 뭐.
<laughs> 음. 그 왜 수요일 날 하게 됐는지 그걸 한번 내가 전화를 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선거관리위원회 김영숙입니다.
어, 전화 왔네. 예.
예, 저는 풍정라디오 마을 이장 이상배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장님.
어?
어, 어쩐 일로 전화하셨죠?
어. 아까 그 저기 학생 그 응 섞었는데요, 내 듣기는.
맞네.
예.
아, 기분 탓입니다.
아, 그래요.
예.
지금 저 우리가 듣기로는 아까 그 학생 같아서 난 열여섯 살 김순옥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멘트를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는 만 십팔 세 김순옥입니다.
아니네.
다르죠?
예.
아니네.
<laughs>
아까하고 다르네.
예, 이장님, 어쩐 일로 전화하셨는가요?
아, 투표일이 수요일로 돼 있던데, 그래, 저 학생들이 저한테 왜 수요일로 정해졌냐고 묻길래 그래서 한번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네네. 아, 네. 아, 아, 네, 그런 질문이 조금 많긴 하죠. 우리가 이제 수요일에 선거를 하는 이유는요, 이제 투표율을 조금 높이기 위한 목적이 있고요.
예. 예.
이게 아무래도 수요일이 아니라 이제 특정 다른 요일이다 보면 이제 선거일에 이제 주말도 가깝고 해서 이게 이제 투표를 포기하시고 이렇게 조금 뭐 휴가로 이용하신다든가 그런 일이 좀 왕왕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어디 놀러 가고.
예.
어.
네, 그거를 조금 방지하자는 차원에서 이제 수요일로 정해졌고요. 이제 유권자는 스스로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투표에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표하는 것도 저, 저게 중요하지만 내 소중한 한 표가 무효가 되면 안 되잖아요.
네네. 네. 네네. 아, 그럼요. 네네.
왜 투표할 때 어떤 길, 어떤 걸 조심하면 될까요?
네. 아, 네. 예, 어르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laughs> 예, 이장님, 그러면 그 뭐 생활하시다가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자주 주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됐네.
<laughs> 이제 궁금한 게 풀렸나요?
예. 예, 풀렸어요.
어, 대통령 선거도 수고 좀 해달라는 의미로, 꼭 참여해달라는 의미로 재미난 노래 한번 들려드리고 가면 어떨까요?
예. 좋지요.
한번, 예.
노래는 내, 내가 선곡할게.
아, 그럴래요?
그래. 자, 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아, 아, 그래요.
야, 시작. 야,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아, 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 자, 아까 궁금한 거 다 풀렸죠?
예.
아, 그럼 우리가 오늘 이 방송을, 특집 방송을 찍으면서 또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정보를 많이 얻겠죠?
그렇지요. 그러면 얻어가지고 이런 투표를 어느 국민 한, 한 사람이라도 빠짐없이 해야죠.
<laughs> 음, 음.
안 그래요?
그렇지요. 그래, 우리, 그, 우리 국민들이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예.
그래, 높아졌는데 그만큼 수준 또 높은 정부가 들어와서 우리 수준 높은 삶의 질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자가 당선되어야 되겠지요.
예, 그런데, 어? 투표를 저기, 아, 저기 안 하는 인간들은 왜 태어나가지고 밥은 왜 처먹어요? 안 하려면 밥도 그래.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재밌는 노래 한 곡 듣고 마무리 짓는 게 어떨까요?
예. 그러지요, 뭐. 예. 어, 어, 어떤 노래 하면 좋고.
어떤 노래, 어떤 노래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서울, 대전, 부산, 대구 찍고!
찍고! <laughs> 너도 찍고 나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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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나도 찍고, 찍고, 찍고!
<laughs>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부산에 있나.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투표를 꼭 가세요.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대구, 부산. 아. 시작.
서울, 대전, 부, 뭐지?
응. 서울.
서울, 부산, 대구 찍고 한번 때린다. 안 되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내가 이기지.
음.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아니 아니
꼭 하러 가세요.
투표하러 가세요.
아, 꼭, 꼭 투표하러 가세요.